언제나 사랑한 건 두꺼운 책, 두꺼운 책이었지. 가끔은 울기도 하고 가슴 속엔 꿈이 가득했었지. 내 나이 스물하고 하나일 때 온 세상이 내 것 같았고 언제나 사랑한 건 나의 조국, 내 조국뿐이지.
뭐 지금 현재 이 순간 저한테는 지금 음악이 저한테 우선순위 1위예요. 제 옛날에는 자연이 먼저였는데 자연 뭐 여행 뭐 다른 뭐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뭐 그리고 제가 또 와인을 좋아합니다. 술을 또 매일 먹는다는 얘기 해도 돼? <laughs> 어쨌든 그런 거 좋아하는데 지금은 저한테 priority number one이 내가 지금 나한테 제가 제일 우선 하고 싶고 또 좋고 따뜻하게 느껴지는 음악을 제가 하려고 합니다. 예, 제가 지금 새 앨범을 하나 만들고 싶은데 그래서 사실 제가 사실은 88년에 뭐 여담입니다만 제가 미국에서 한 7년 살다가 한국에 와서 살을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앨범을 하나 준비를 하고 있었던 곡들이 있는데 그거를 저는 사장시켜 놓고 거의 못 듣다가 작년에 제가 알래스카를 가서 한 3주 동안 있을 게 있어서 그때 렌트카를 해가지고 거기다 놓고 그 음악을 들었어요. 근데 야, 이게 내가 마지막으로 하려고 그랬던 음악들이구나. 근데 그 곡들이 굉장히 제가 친근감이 가서 사실은 저 후배 뮤지션들한테 송홍섭이라고 그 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젊은 뮤지션들한테 야, 내가 이걸 노래를 한번 다시 녹음할 수 있게 연습할 수 있게 연습 저걸 하나 만들었다고 해서 사실은 오늘은 거의 이제 끝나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 음악에 대한 게 저도 그 새로운 음악도 새로운 음악이고요. 좀 저는 저의 그 스타일대로 뭔가 좀 다른 음악을 하고 싶어요. <laughs>